자, 안녕하세요. 남부정입니다. 이번에 다리우스 top의 상대방 top은 피오라 top입니다. 피오라 되게 많이 만난다. 근데 어제도 엊그저께도 피오라 다리우스로 만났는데, 예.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일단 딜교 한번 조심스럽게 해보고요. 딜교를 안 해주네. 물약 부패 물약 일부러 빨았는데.
망쳐라, 빠진 놈들.
아, 평타 한 대만 때리고 평타 더 때렸으면 각인데. 어?
대적할 자 없는 이 힘.
죽겠는데 잘하면? 아, 아깝다. 플래시 Q 쓸까 고민 많이 했는데. 어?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친구야? 홀리. 와, 잭스 흥분했네. 아드레날린 솟구쳐가지고 주체하지 못하고 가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가버렸네. 나도 흥분해가지고 가버렸네. 아, 흥분을 하면 안 돼. 쌍버프 뺐으니까 다행이다. 아, 그냥 다짜지 말고, 아, 다찌란다. 다이브 하지 말걸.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괜히 죽었어. 쌍버프 뺐으니까 그걸로 만족하자. 근데 잭스가 한번 던져가지고 킬은 제가 더 많아가지고 아마 사올 때 돈은 좀, 그 아이템은 좀 차이가 있을 거야. 괜찮아, 그것도 감안하고 합시다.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다리우스 하면 좀 가렌 할 때보다 무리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 나만 그런가? 챔피언이 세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막 무리해가지고 타워에 꼬라박고 그런 적 좀 있어. 은근히 그런 게 좀 있어. 피오라한테 킬 주면 그때부터 노답이라고? 아니, 괜찮아요. 여기는 뭐 거기서 거기지. <laughs> 잠깐만, 피오라 표식 위치가 마음에 안 드는데? 잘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괜찮다고 했죠? 앞으로 이거 snowballing 계속 굴려가지고 한 번도 안 죽고 완기해야겠다.
난 멈추지 않는다.
상대방 텔레포트가 아마 없을 것이고 빠르게 라인 밀어가지고 피오라가 먹을 미니언 다 태워야겠다. 타워에다가. 자, 빨리 다 태워버리자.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Pentakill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좀 잘 커 있어야 돼. 나 pentakill 할 거야, 이번 판에. 꼭 할 거요. 아, 내가 일부러 타이밍 계산했는데 나 다리우스 감이 많이 줄어서.
죽었던 것 같은데 저것도? 죽은 것 같은데? 5stack이 아니지만 그래도 죽을 것 같아. 야, 안 죽었네. 와, 저거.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아, 봐준다. 물약이 없으니까 집에 가야겠다. 이게 솔직히 세주아니가 어디 있는지 위치가 확실하면 미니언 한 번 더 먹고 가겠는데 세주아니 위치가 확실하지 않아가지고 좀 무섭다 지금.
경계하도록.
갱 오면 죽는 위치에 있어요. 그리고 38선 넘어가면 갱은 거의 당한다고 보면 되거든요. 집에 가서 850원이면 탐식의 망치 하나 사올 수 있어.
후퇴란 없다.
까비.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고마워. 야, 꽁kill 고맙다. 어, 잠깐만. 아, 죽었어요 이거. 아, 짜증나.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자꾸 죽어준다. 야, 나 pentakill 해야 돼. 잘 커야 된단 말이야. 방해하지 마, 세주아니. 신발을 선템으로 갔다. 갱킹을 굉장히 많이 다니겠다는 의지.
내 목표는 명확하지.
조심해야겠다, 앞으로도. 아, 근데 방금은 솔직히 내가 저거 미니언만 먹고 집 가려고 했는데, 아, 짜증나. 빅 웨이브 놓치는 건 너무 싫다. 다리가 사기긴 사기라고? 예, 데미지 존나 세죠. 예, 초반에 얘기를 해도 거의 없어요, 다리우스는. 하이머딩거는 좀 힘들더라. 근데 다리우스를 이기는 게. 리메이크된 하이머딩거는 다리우스로 상대할 만 하던데? 엊그저께 만나봤는데 되게 힘들었어. 아마 한 번 더 와있지 않을까 싶은데? 부정님 다리우스 1위 어떠냐 이러는데, 다리우스는 내가 아직은 생각이 없어요. 옛날엔 다리우스 장인 랭킹 내 이름이 있었는데 다이아 3을 가렌이랑 다리우스 이렇게 두 개 갔어. 전 시즌에는. 시즌 5에는 가렌 원챔으로만 하다가 이번 시즌은 다시 다리우스를 접었거든요. 한 20판 남짓 해보는데, 아, 스킬 쓰면 얘가 달려들 것 같긴 한데 안 달려드네. 달려드네. 노렸어. 잡을 것 같은데? 저 정도면은? 5stack이니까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 잡았어.
적을 처치.
세주아니한테만 안 죽으면 돼요. 잡은 건 잡은 것이다, 이 녀석아. 피오라에 먹을 수 있는 미니언 다 태워버려, 타워에. 점멸 있으니까 세주아니 와도 이기겠다, 이거는. 타워 안에서만 안 싸우면 무조건 이긴다. 나이스. 그래서 펜타 했나요? 이제 들어왔는데. 아니요. 펜타를 하려고요. 예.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아니? 많이 밀어놨다. 라인전 즐거운 라인전이니까 일찍 끝내서 좋을 거 없겠죠? 예, 미니언만 태우고 방해 좀 하다 갑시다. 견제만 좀 하다가 피오라가 레벨 6 때 나 킬각을 한 번 더 볼 거야. 일부러 W를 미니언에다가 쓰면 한 번 더 달려들 것 같긴 한데, 이렇게 W를 미니언에다가 쓰면은 이제 안 달려드네. 달려들었다. 이런 것도 근데 그냥 빼면 되는 거라 사실. 1350원 모으고 집 가고 싶은데.
비겁한 자는 관용은 없.
아우, 까비. 사실 잡을 수 있는 거는 아니고 다이브를 하게끔 일부러 간질간질하게 다이브를 해놓고 간을 봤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쟤가 다이브 할 수 있도록 내 피를 약간 좀 깎아놓고 타워 근처에서 머뭇머뭇거리면은 제가 다이브 해가지고 나를 잡으려고 욕심날 거 아니야. 약간 그런 거로 노렸는데 쉽사리 다이브는 안 해주네. 아까 당해가지고 한 번 다이브로 죽어가지고 그런가? 그 뒤로는 다이브를 이제 안 하려고 하네. 플래시랑 유체화 다 있으니까 그냥 피할 수 있거든요. 웬만하면은 러브샷 혹은 내가 무조건 확실한 킬 가져올 수 있는 상황이라. 어?
난 멈추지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놓쳐. 이런 기회 놓치면 안 되지. 아, 피오라 응수는 잘 쓴다. 다리우스 궁극기에 맞춰가지고 잘 쓰네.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야, 큰 미니언 왜 이렇게 안 먹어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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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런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놔. 헤르메스로 가자 그냥. 아, 짜증난다. 이거 세주아니 아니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5stack 무난하게 쌓고 잡았을 것 같은데. 잘 죽어라잉. 갱으로 흥한 자 갱으로 망한다. 어? 저거 평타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와, 잭스가 근데 엄청 많이 못하는구나. 괜찮아. 내가 킬해줄게. 좀 많이 죽어서 그렇지 나 존나 세거든? 아, 나 원래 이거 0death가 목표였는데 이번 판. 아, 짜증나. 데스가 너무 많은 거는 좀 그래 진짜로.
내 목표는 명확하지.
본캐 솔랭이냐고? 아니야. 왜 그런 걸 자꾸 물어봐 일부러. 알면서 왜 그래? 나 가렌 원챔이잖아 본캐는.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근데 본캐에서 설마 이걸 하겠어? 가렌 원챔이잖아 나. 본캐는 무조건 가렌 원챔. 부캐는 상관 안 씀.
휘몰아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잭스 one kill nice. 좋아. 저 거드라요? 거드라도 가고 싶긴 해요.
경계하도록.
죽었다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 지금은 내가 훨씬 세가지고 그냥 잡네. 소라카가 도와줬다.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
아, 잘못 눌렀어요. Y키 누르려다가 살짝 위험했다. 근데 아, 와드 쳐가지고 도중에
후퇴란 없다.
궁 안 찍어도 이겨. 맞아, 그러네. 근데 응수 빼려면은 궁은 찍어야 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을 한번 딱 빼고 그 다음에 마무리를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경계하도록.
아니다, 몇 대 건드려 놓고 가자.
압도적인 힘으로 대적할 자 없는 이 힘.
위험하다. 와, Q스킬 존나 아깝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무리했다 진짜. 아, 그냥 무리하지 말고 집에 갈걸. <laughs> 개무리했다 그냥. 왠지 잡아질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무리했는데 안 잡아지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리우스라면 해낼 수 있을 것 같았다고.
와, 아깝다 레알. Q스킬 한 대만 맞았으면 딱 거기서 피흡 되면서 딱 역전 되는데 기적의 대기 딱 한 번만 되면. 싱크가 왜 밀리는 거 같냐고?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유튜브 잔렉일 거야. 이 자식이 이거 내 타워를 밀고 있어. 안 밀고 빠지겠네. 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밀었네? 아 괜찮아. pentakill만 하면 돼. 나도 아까 집을 안 가다가 한번 죽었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왔다. 아 뭐야. Q스킬이랑 궁극기 둘 다 씹었네. 아 Q스킬이 아니라 E스킬이랑 궁극기 둘 다 씹었네. Airborne 한번 띄운 다음에 궁 쓰려고 했거든? 와 날카롭다. 피오라도 좀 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다리우스 실력이 많이 줄은 건가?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적을
센 맛으로 하긴 하는데. 근데 그건 아세요 님들? 어 잠깐만. 다리우스 카운터가 피오라기는 해. 잠깐만. 근데 여기 집중해야겠다. 온다 여기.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어? 뭐야? 지나가네? 살려주네? 잡으려고 했는데 나는 오히려. 난 저거 잡으려고 간 거긴 한데.
난 멈추지 않는.
아, 잘 크고 싶고 막 그러니까 자꾸 무리하게 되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도 모르게. 근데 어느샌가 나 막 죽어있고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거들어 가야겠다. 망자의 갑옷 간 다음에.
길을 내라.
오늘 요거를 마지막으로 하고 딱 방송 종료할까? 아니, 그냥 편집할까?
녹서스.
내가 가렌은 본캐에서만 하고 싶고 웬만하면 본캐에서만 가렌 하고 싶고. 근데 본캐는 지금 트롤도 너무 득실거리고 아 뭔가 성이 안 차. 아 지들만 때리고 도망간다 이거야? 아이고
내가 내리.
너의 집을 부셔주마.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뭐야! 감사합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망쳐라.
플래시 쓰면서 궁 잘못 찍었거든. 내가 갈게. 기다려봐. 아, 다리우스 존나 세지 않아요, 레알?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이겨. 그냥 싸우면 이김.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목표는
아, 꿀잼 꿀잼. 무조건 싸우기만 하면 킬 다 주워 담을 수 있어. 킬이 낳은 괴물이다. 다리 거들어가긴 가야 되는데. 갈 거야, 갈 거야. 걱정하지 마요. 갈 거예요. 잠깐 쉬어가는 길입니다. 스택 빨리 쌓으려면 가야지. 아, 근데 다리우스는 진짜 센 맛으로 한다. 이 맛으로 한다. 가래기보다 100배 낫다고?
관용은 없다.
아, 만약에 이거 팠으면은 마스터는 좀 더 쉽게 깠을 것 같아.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야!
포탑을 파괴.
야! 야, 뭐해! 아, 펜타인데! 아, 레알 pentakill인데 뭐해! 아, 펜타였잖아, 방금! 아, 이거 솔직히 펜타로 인정해주세요, 님들. 아, 이거 소라카가 킬딸했어. 아, 왜 그래, 나한테. 아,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진짜! 아, 씨발! 아니, 레알 펜타인데, 아! Penta, penta, penta.
적을
아, 안 되잖아. 아, 펜타 할 수 있는데, 다리우스 하면 펜타 무조건 먹는데. 아, 씨발, 진짜. 아, 진짜 너무했다. 아, 소라카야, 진짜 너무했다. 왜 그랬냐. 진짜 눈물 나온다. 새끼야, 진짜. 아, 이거 또 뺏어 먹었어. 얘 존나 상습범이야, 아까부터. 아, 저 왜 그래, 나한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너무 슬프다 진짜 방금. 아, 너무 좌절감 들고 진짜 너무 자괴감 들고 나 게임 더 이상 오늘 못할 것 같아. 방종각을 또 이렇게 잡네. 와, 나 멘탈 터졌다 진짜로. 더 이상 못하겠다 게임. 아, 오늘 하루종일 본캐도 고통만 맞다가 이거 국회 와가지고 요양하고 갈라 그랬더니만 요양도 못하게 방해하네. 아, 조졌다 이거 진짜. 아, 너무해. 아. <laughs> 축배 아니야 이거. 축배 아니라고. 아, 진짜.